1921년 5월 17일 오늘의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함흥에서 임시정부의 요원이 당국에 체포되었습니다. 이 요원은 홍범도 장군의 특파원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강민지 기자 나와주세요.
함흥경찰서에 나와 있는 강민지 기자입니다.
자세한 소식 알려주시죠.
권총을 휴대한 청년 한 명이 함흥경찰서에 체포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평안북도 용천군 출생 안희현 씨입니다. 청년은 10년 전부터 조선과 일본이 병합된 것에 반대하여 고향을 떠나 해외 등지를 다니며 독립운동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청년은 친일파 암살과 군자금 모집을 목적으로 폭탄 몇 개와 권총 몇 정, 독립 관련 경고문 300장을 휴대하고 함경북도 무산 방면에 들어왔습니다. 이후 독립선언서와 폭탄을 장착하고 성진으로 향하였고 이래섭에게 권총 한 자루를 맡겨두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지역의 이화서라는 사람의 소개로 수천 원의 군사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또다시 길주읍으로 들어가 문종이에게 함흥에서는 어떠한 사람과 향후 독립계획을 상의하는 것이 좋겠느냐고 문의하였습니다. 문 씨에게는 함흥에 사는 이배식을 소개받았습니다. 청년은 작년 12월경에 함흥으로 들어와 거사를 진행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여의치 못하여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원산 방면으로 갔다가 지난 4월경에 함흥으로 돌아와 이배식과 협의하려던 것이 발각되어 체포되었습니다. 당국은 이 사건의 연루자는 10여 명이며 지난 5월 12일 검사국으로 넘겨져 조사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들의 행동이 교묘하여 각 동지 간에 연락하는 통신은 암호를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통신은 암호를 사용한다고요? 어떤 식으로 한다는 건가요?
네, 가령 함흥에 친일파가 있어서 주목하고 있다면 함흥은 물가 시세가 비싸다라는 식의 암호입니다.
네, 다른 특이점은 없나요?
네, 청년은 혹시 신체 수색이 있을 때에 권총 등 독립 관련 물품이 발각될 것을 염려하여 고추장수로 변장하고 고추포대 가운데 권총을 넣고 다녔습니다. 또한 각 중요 도심지에는 활동단체 지부를 설치하고 대대적으로 활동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고 당국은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함흥경찰서에서 강민지 기자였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홍범도 장군의 청년 특파원이 조속히 석방되기를 기원하며 시청자 여러분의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경성뉴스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양질의 뉴스 보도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